어디로 가시나요? 아, 군대 어디로 가시나요? 그거는 아직 안 정해졌어요. 검사도 안 받았는데 뭘.
자신의 적성, 전공 등을 고려하여 전역 후 진로를 체계적으로 설계하도록 지원하는 병역 진로 설계.
건강하게만 다녀오시길 바랍니다. 마치 내일 갔다 올 것 같은. <laughs> 쇼군이 머리 민 거 상상해버렸다. 제가 지금 좀 불만이 있는 게 있거든요? 공군 추첨으로 받는다 해가지고 이게 그거구나. 그 인성검사 하는 거. 제 예상으로 2급 나올 것 같습니다. 제가 시력 말고는 거의 다 제 몸은 좋아 보여서 난 절대 안 돼요. 공익도 안 떠. 요즘은 장애인도 섭외한다고 하죠. 어차피 군대 보낼 거면서 장애인도 섭외하는 마당에 그런 뭐 검사 같은 게 필요합니까? 요즘은 진짜 다리 하나 부러지지 않는 이상은 공익도 못 받아요, 거의.
저는 운전을 진짜 잘합니다. 슈마허가 따로 없습니다. 그래? 운전을 그렇게 잘해? 그렇습니다. 포병.
예? 댓글 한번 볼까? 리얼 실화인데 인사 잘한다고 인사과 갔었음. 뭐 취미가 사진인데 사진 좋아하냐길래 예 그렇습니다 하니까 사진만 보지 말고 눈에도 담으라고 운전병 보냈음. 이건 진짜 개혁가 아닌가요? <laughs> 쇼고님 처음 볼 때가 중3이었는데 어느새 군대를, 아니 군대 안 간다고. 지금은 내년에 <laughs> 갈 거라고. 아니 군대, 아니 지금 가는 거 아니라고. 뭐예요? 군대 가요? 지금 가는 게 아니라 내일 가는 겁니다. 아니 뭐 내년에 가는 겁니다. 아, 방금 검사 끝났는데 마지막에 등급 판정하는 아줌마가 축하드립니다. 1급 나왔습니다. <laughs> 어이씨. 와, 1급이다. <laughs> 씨발년도 뭘 축하 이 개새.